자, 다음에서 A 플러스 B 플러스 X 플러스 Y를 구하쇼. 자, 미강중 문제네. 자, 여기 이십 도일 때 여기가 몇 도일까요? 어, 그러면은 어, 백팔십에서 이십을 빼면 백육십, 백육십을 이로 나누면 팔십. 그러니까 여기가 팔십, 여기도 팔십. 그러면 여기는 백 도. 자, 요거 하나 나오고. 자, 여기에서 B를 구하쇼. 그런데 지금 여기가 사라고 돼 있어요. 사. 그리고 여기가 B 빼기 이야. 그럼 여기 사니까 여기도 사겠지. 그러면 B 빼기 이가 팔이니까 B는 십. 이렇게 돼요. 자, A는 백이고 B는 십. 자, 다음에서 X를 구하쇼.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 십이니까 X는 오. 자, 여기 육십오 도일 때 여기 Y를 구하쇼. 그럼 여기가 이제 육십오 도야. 그런데 이게 평행하잖아. 그러면은 이렇게 더했을 때 백팔십이 돼야 돼요. 그래서 Y가 백십오 도야. 그래서 이제 A 더하기 B 더하기 X 더하기 Y를 구하쇼. 백 더하기 십 더하기 오 더하기 백십오. 그러면 백십에다가 백이십이니까 이백삼십이 답이 된다.